네, 오늘은 저번에 만들었던 샌드위치의 주재료인 통밀빵을 만드는 과정을 어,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농도를 좀 맞추시면 됩니다. 하시다가. 살짝 더 넣고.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뚜껑을 덮고 반죽이 두 배 정도 부풀어 오를 때 다시 한번 접어주기, 접어주기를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 차 촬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면 되, 되겠죠?
네.
네, 그럼 이따 통밀빵의 반죽이 부풀어 오를 때 다시 찍겠습니다. 오늘은 아까 그 부풀어 온 그 반죽을 그 견과류와 배합하는 과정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할머니는 여기 앉아가지고 마늘만 까는 거야?
마늘 이거 못 까, 요새 사람들이. 그러니까 까줘야 되는데. 이거 선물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까, 까는 데서 돈 버는 거야. 응. 까는 데서 요거 몇 개씩 먹고는 돈 그거 받아먹고 그래요.
동동아, 가져와. 할머니 더웠구나.
어?
더웠어.
아, 이, 이거, 이, 이것도 일이라고. 에휴, 이것도 일도 아닌데.
삼십 분 후에 다시.
아, 그러면 이렇게 배합을 한 다음에 삼십 분 후에 다시 촬영하는 걸로.
응, 다시.
알겠습니다. 요걸로 촬영 마치겠습니다. 네, 아까 그 견과류와 섞어놨던 반죽을 앞으로 잘 부풀으라고 한 번씩 접어주고 이러는 과정을 폴딩이라고 합니다. 이 폴딩 과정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그러면 다음 작업을 또 촬영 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지금 과정은 숙성된 밀가루를, 빵 재료를, 어, 틀을 잡아서 빵의 형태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사이즈를 작게 할까? 작게.
짧게 하시죠.
다가
예, 모양을 갖춘 바, 아, 반죽을 모양을 갖추게 만든 다음에 이제, 어, 오븐에다 굽는 과정을 촬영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과정은 어떤 과정이죠?
네, 지금 빵을 갖다가 이백오십 도에 오븐에 십오 분 정도 굽고 또 다시 한 이백 도씨로 좀 저희 오븐에서 온도를 낮춰서 지금 한 십 분 정도 구운 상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다 완성이 된 것 같아서 빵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생각에는 요거를 다 옮겨놓고 전부 다 하나씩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들러붙었어. 됐어. 조금만 중점적으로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완료가 된 건가요? 예, 수고하셨습니다.